롯데의 라인업 먼저 알려드리죠. 1번 중견수 아도치, 2번 좌익수 김문호, 3번 우익수 손아섭, 4번 지명타자 최준석, 5번 1루수 김상호, 6번 포수 강민호, 7번 3루수 황재균, 8번 2루수 정훈, 9번 유격수 김대륙, 선발투수 레일리 선수입니다. 켈리 선수는 2승 3패 3.40의 평균 자책점 8경기 나왔고요. 50과 3분의 1이닝 피칭하면서 삼진을 35개 뺏어내고 홈런을 2개를 맞고 있습니다.
네.
노볼 원 스트라이크 2구 2구 잡아당깁니다. 투수 옆. 그러나 2루수가 잡아서 1루에 던져 아도치 선수는 2루 땅볼로 물러납니다. 원아웃입니다. 5구 좌중간 뻗어가는 타구 좌익수 조동화가 잡아냅니다. 투아웃입니다.
이고 켈리는 조용합니다.
네, 5구 3루 정면 최정이 잡아서 1루에 던져 처리를 합니다. 세 타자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순조로운 출발하고 있는 켈리입니다. 1번 중견수 이진석, 2번 좌익수 조동화, 3번 3루수 최정, 4번 우익수 정의윤, 5번 1루수 최승준, 6번 유격수 고메즈, 7번 2루수 김성현, 8번 포수 김민식, 9번 지명타자 최정민, 선발 투수 켈리 선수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 레일리 선수는 8경기라서 4승 4패 2.98의 평균 자책점, 51과 3분의 1이닝 동안 안타 54개, 홈런 4개 맞았습니다.
네. 했는데 1번으로 기용을 했다는 건 뭔가 오!
좌측에 안타입니다. 빠져나간 사이에 이진석은 빠르게 2루까지 2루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빠졌습니다.
2루 안타.
야,
오, 대단한데 투볼에서 3구째 놓치질 않았습니다.
대단합니다.
번트 잘 됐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3루 늦었고 1루, 1루에서 아웃.
네. 145 전후가 나오거든요.
6구 몸쪽 볼넷.
이제 승부를 해 들어가겠죠.
4구 그러나 2루수 잡아서 2루 투아웃 1루 3아웃 이닝 종료. 원아웃 3루 1루의 기회를 해서 점수를 얻지 못하고 이닝 마무리됩니다.
네, 위기 상황인데 투심 패스트볼 공의 움직임도 괜찮고요.
3구 이번에도 땅볼 2루수가 잡습니다. 김성현이 잡아서 처리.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땅볼 2구 좌중간 잘 맞은 타구입니다. 좌중간 중견수 따라갑니다만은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고 김상호는 빠르게 2루까지 들어갑니다. 2루 안착 2루 타입니다. 자, 롯데도 첫 4구 변화구 대처합니다만은 우중간 뻗어갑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멀리 가는데요.
멀리 가요.
마지막 우익수가 잡아냈고 2루자 빠르게 3루까지 일단 들어갑니다. 3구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바운드 잘 맞췄고 1루에 던져 처리를 해냅니다. 3아웃 잔루 3루였습니다. 롯데 2회 초
만루 홈런을 치고 이제 오늘 첫 타석이네요.
초구입니다.
역시 초구 반응 아주 잘하고 오 넘어가나요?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넘어갔어요.
넘어가는군요. 최승준 두 경기 연속 홈런 시즌 3호. 야, 웬일입니까?
와, 대단합니다. 사실 지금 정확하게 맞은 것 같지는 않았어요. 조금 늦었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전 벗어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빨로 좋고 힘도 대단하고요.
와, 초구 받아친다고 3루수가 잡아서 길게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페어예요.
역시 황재균 선수가 탄탄한 볼이죠. 2구 2루수 잡아서 투아웃 1루 세이프.
발이 빨라요.
3구 잡아당긴 타구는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아 처리. 3아웃 잔루 1루였습니다. 하지만 SK는 2회 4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7구 변화구 대처합니다. 우중간이죠. 우익수 따라갑니다. 우익수 따라갑니다만 빠져나갑니다. 김대륙은 오늘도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2루 돌아서 빠르게 3루 갑니다.
또 3루 가나요? 오!
3루 간다.
또 3루 가요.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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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3루 세이프.
이야.
이틀 연속 3루 탑니다.
<laughs>
아도치 주자는 3루 초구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1루수가 잡아서 일단 득점이 됐어요.
네, 득점이 됐습니다.
3루자 김대륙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뺏겼던 한 점을 되찾아옵니다. 1대1입니다.
자, 김대륙 선수가 분위기를 바꾸는데요.
예. 3구 오른쪽이죠. 우측에 안타입니다. 김문호 이번에도 장타 코스 1루 돌아서 2루까지 갑니다. 2루까지 2루에 들어갑니다. 2루 안착 2루타. 안타 3개가 모두 장타, 2루타 2개, 3루타 하나.
예.
낮게 들어갑니다. 원볼. 2루 현재 2루 2루 공 빠지죠.
오, 맞았어요.
그 사이에 김문호는 3루 돌아서 홈까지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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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인 2대1 역전.
자, 이게 홈까지 가는데요. 홈까지 가요. 야, 이게 묘한 장면이 나왔네요. 예.
또 참 묘한 쪽으로 갔고요. 3루수가 잡아서 손아섭의 타구를 처리해냅니다. 3아웃. 하지만 롯데는 3회 초에 아도치 2구 유격수 직접 잡아냅니다. 원아웃입니다. 3구 1루수 잡아서 천천히 아웃입니다. 투아웃. 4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한 이닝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는 레일리입니다.
든지 뭐 공을 많이 던진다든지 하면은 부상이 오죠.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초구입니다. 3유간 3루수 최정 잡아서 1루 처리해냅니다. 투아웃. 5구 빠른 공 스윙 스트라이크 3아웃. 세 타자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는 켈리입니다.
2구 잡아당깁니다. 3루간 유격수 김대륙 바운드 잘 맞췄습니다. 1루. 야, 수비도 아주 경쾌하게 리듬을 타면서 해줍니다.
<laughs> 네, 스템 단축이 됐어요.
원아웃. 7구 높게 뜬 공. 이번에는 그리 멀리 가지 못합니다. 파울 지역 어렵게 처리를 해냅니다. 김상호.
잘 잡았네요.
초구입니다. 높게 뜹니다. 중견수 멀리 갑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잡아냅니다. 오현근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서 처리를 해냅니다. 3 2구 중견수 잘 맞은 타구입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아냅니다. 2구 잡아당기죠. 3루수 최정 잡아서 정훈의 타구를 처리. 정훈 선수가 좀처럼 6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세 타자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이닝 마무리 짓고 있는 켈리입니다.
또 차이가 큽니다.
다르죠. 다르죠. 예. 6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김성현 선수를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있습니다. 원아웃. 4구 땅볼 바운드 컸죠. 2루수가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 투아웃입니다.
네, 는 타자예요.
예. 번트 대죠. 3루 쪽 정면입니다. 빠르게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네, 황재균 선수가 이미 삼성전에서 대타로 나와서 2타점을 만들었었죠.
3아웃. 그렇죠. 낮은 공 중견수 쪽에 안타입니다. 방망이는 부러졌고요. 진짜 낮은 공을 멋지게 공략을 해냅니다. 초구입니다. 잡아당깁니다. 1루 정면 선행주자 2루 아웃. 다시 1루로 아웃입니다. 병살타입니다.
야, 최승준 선수.
스트레이트 볼넷. 4구 잡아당깁니다. 그러나 유격수가 잡아서 2루에 던져 아웃입니다. 3아웃. 롯데 6회 초 점수 얻지를 못했습니다. 여전히 한 점 뒤졌는 SK와이번스의 6회 말로 4구째. 4구 유격수 잡아서 1루. 오, 김상호 선수도 잘 잡아줍니다.
잘 잡아줘.
5구 우익수 쪽입니다. 손아섭 투아웃. 스윙 스라웃 3아웃. SK의 6회 말 점수 얻질 못했습니다. 여전히
아,
삼진입니다.
멋진 공입니다. 몸쪽.
느린 타구 유격수 고메즈가 잡아서 1루 빠르게 처리를 합니다. 투아웃.
고메즈 얘기를 했습니다.
예, 타석의 황재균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복귀 이후에 세 번째 타석에서 안타 신고를 합니다.
2구 1, 2루 빠져나갑니다. 황재균 2루 들어갑니다. 2루 1루 공 놓친 사이에 3루와 2루.
오!
야, 정의윤 선수가 어이없는 장면을 또 연출하고 말았습니다. 5구 스윙 아웃! 정말 중요할 때 삼진을 뺏어내면서 위기를
지금 계속 등장을 합니다.
2구 잡아당긴 타구로 3루수 바운드 잘 맞췄고 황재균이 처리해냅니다. 원아웃입니다. 8구 볼입니다. <laughs> 3구 높은 공 따라 나가죠.
지금 돌아간 것 같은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예.
투아웃입니다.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빠져나갑니다. 우측 안타입니다. 1루자 2루 2루 1루 2구 좌익수 쪽으로 뻗어간 타구 좌익수 김문호 잡아냅니다. 3아웃 잔루는 2루와 1루였습니다. SK 와이번스의 7회 말 3루수 잡았습니다. 빠르게 1루로 최정입니다.
야. <laughs> 진짜
전 어제 그제는 매번 두 개씩의 안타를 한 경기에서 때려줬고 타구 뻗지 못합니다. 유격수 스핀이 걸리면서 방향이 바뀌었죠.
예. 지금 굉장히
자, 스타트 6구 스윙 2루. 자, 그러나 1루와 2루 사이에서 걸렸죠. 런다운 결국은 아웃 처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닝 종료. 롯데 8회 초 투수는 윤길현 선수가 교체가 됐습니다. 늘 홈에서 나왔던 윤길현이 이제는 어웨이 더그아웃에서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윤길현 선수가 좋고 지금 롯데에서는 가장 믿을 만한 불펜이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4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예.
두 타자 모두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는 윤길현.
그러니까
5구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키를 넘겼고 펜스를 넘겨버립니다. 박정권의 솔로 홈런. 게임 리셋 2대2.
야. 이게 라인 드라이브로 그냥 넘어가 버렸습니다.
와, 오늘 홈런으로만 점수를 얻어내고 있는 SK 와이번스
네. 아, 진짜
대단합니다. 박정권의 솔로 홈런 시즌
박정권이 윤길현과 생애 첫 대결에서 동점 홈런을 때렸네요.
5호 게임 리셋 2대2입니다. 5구 퍼올린 타구는 높게 이번에도 중견수 쪽으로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넘어갑니다. back-to-back 역전 3대2. 최정 선수 롯데전에서의 첫 안타가 홈런으로 만들어집니다. 시즌 9호.
아, 진짜 진짜 드라마 같은 게임을 SK가 하고 있습니다. 윤길현 선수의 문학구 홈런으로 또 경기를 뒤집고요.
네. 6구 잡아당깁니다. 3루간 빠져나갑니다. 좌측 안타입니다.
3.18 11경기 나와서 홀드 2개 5와 3분의 2이닝 삼진을 6개 뺏어냈습니다. 2구 좌측 안타합니다. 2루 1루. 두 번째 투수 이정민입니다. 18경기 나와서 1승 1패 1세이브 3홀드 3.92 20과 3분의 2이닝 동안 삼진 20개 홈런 4개를 맞고 있습니다. 이정민. 6구 스윙 결국 유인구로 방망이를 끌어냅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하지만 SK는 투아웃 이후에 박정 볼넷 대주자 이여상 타석의 김상호 4구입니다. 오른쪽이죠. 우익수 잡아냅니다.
이야, 이게 라인 드라이브예요.
원아웃. 평균 자책점 제로입니다. 박희수 올 시즌 1승 10세이브 넥센의 김세현과 함께 세이브 부문 공동 선두입니다.
아요.
네. 밀어칩니다. 1루로 빠진 안타입니다. 1루자 이여상 2루 돌아서 3루 간다.
3루까지 갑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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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3루 1루 스윙 아웃. 5구 낮은 공이죠. 느린 타구죠. 1, 2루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이 됐어요.
동점입니다. 게임 리셋 3대3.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야,
6구 볼넷 만루입니다. 5구 밀어내기 한 점 역전입니다. 4대3. 이야, 정말 기막히게 곤란했습니다. 4대3.
진짜 예상 못한 그러한 그 경기의 흐름이네요.
승 3홀드 3.15의 최병용. 오른쪽이죠. 우익수 쪽입니다. 멀리 갑니다. 계속 나갑니다만 마지막 우익수 잡아냅니다. 3아웃 잔루만루. 하지만 오래됐어요.
네.
지난 4월 22일 사직 기아전에서 세이브를 했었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거의 뭐 한 달여 만에 지금
6구 3루수 대시 잡아 서로 살아나갑니다.
이거 묘한데요?
황재균 선수도 분명히 의식을 하고 있었어요. 번트 됐죠. 포수가 잡아서 1루 안전하게 희생번트 성공입니다. 2루까지 일단 보냈습니다. 5구 삼진입니다.
자, 2루수 잡아서 1루 경기 끝. 4대3으로 롯데가 힘겹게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정말 끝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롯데가 오늘 경기를 이겨서 이제 19승째인데 글쎄요, 아마 롯데 입장에서는 올 시즌 승리한.